우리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수요일 날에는 EBS 요원들의 기본 자질에 대해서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결국은 EBS 요원 제자들의 출발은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것이 첫 번째 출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 전도를 위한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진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우리 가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에 보면 창세기 3장 사건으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두려워서 숨어 있을 때 창세기 3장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질문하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아담을 부르셨어요. 그때 아담의 대답입니다. 아담이 뭐라고 대답했죠? 우리 다 아시잖아요. 내가 벗어섬으로 두려워하여서 숨었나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선악과를 먹게 된 것은 나와 함께 하신 여자가 주어서 먹었나이다. 그러니까 또 하와의 대답은 뭐죠? 뱀이 나를 꿰물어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간은 죄를 합리화시키고 죄를 은폐시킬 수밖에 없도록 그 창세기 3장 타락한 우리 인간의 죄악된 모습이에요. 자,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아담과 하와를 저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에덴에서 추방당한 이후로는 땅이 저주를 받아 엉겅퀴를 내어서 너희가 이마에 땀을 흘려야만 수고하여야만 먹을 것을 취하리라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떠난 우리 아담 하와에게 즉각 하나님은 복음을 주셨습니다. 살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살 길을 열어주시려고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저주하려고 부르는 게 아니라 살 길을 열어주시려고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우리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오셔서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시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겠다는 원시복음, 원복음을 주셨죠. 그리고 난 이후에 창세기 3장 21절에 동물을 잡아 가죽을 벗기고 가죽 옷을 입혀주시고 또 뭐요? 복음을 한 번 더 각인시켜 주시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동심하여 아이를 낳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잖아요. 근데 이 죄는, 죄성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가인과 아벨에게 분명히 에덴 동산에서, 에덴에서 추방당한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이 언약을 전달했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의 언약을 전달했고, 우리가 하나님 만날라 그러면 절대로 피제사가 아니면 절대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여자의 후손 오실 메시아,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내가 피제사로 하나님 앞에 들어야만, 나가야만 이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 만날 수 있고 흑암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다. 이 언약을 전달했는데 가인과 아벨 가운데 가인은 그 엄마, 그 어미 아비가 무화과 나무를 입어 치마를 했던 것 같이 종교성, 그러니까 그랬던 것 같이 그 가인은 그 복음을 못 깨닫잖아요. 그러나 아벨은 양을 잡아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제사를 드림으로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는 축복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서 가인은 분노가 일어나고 시기가 일어나고 질투가 일어나니까 그 순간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잖아요. 쳐 죽이고 난 다음에 4장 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인을 부르시는 거예요. 가인아, 내가 어디 있느냐 부르셨어요. 근데 이 가인을 하나님께서는 이 가인을 부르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즉각 그 자리에서 가인을 저주하고 한 게 아니라 가인을 부르시고 가인의 죄를 용서해 준 게 아니라 가인을 또한 그런 살인자 가인일지라도 하나님은 4장 15절에 보면 가인이 너무 두렵잖아요. 죽을 것만 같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4장 15절에 너를 아무도 해할 자가 없을 것이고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라는 표를 주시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살인자 가인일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를 뭐요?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긍휼하심. 자, 그리고 요나서 1장 6절에 보면 오늘 본문의 말씀 1장 6절에 보면 사명을 피해 도망가던 요나에게 불신자를 통하여서 이렇게 하잖아요. 오늘 선장이 그에게 가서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물으시잖아요. 묻잖아요. 그리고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자, 도망갔던 사명을 버리고 도망갔던 요나를 찾아오신 그 하나님. 그리고 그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회복하고 니느웨 성읍으로 가게 하잖아요. 2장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우리 그 안에 스토리는 다 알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신약에 보면 사도행전 9장 4절에 보면 예수님이 누구를 찾아오셨어요? 사울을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서 나를 박해하느냐? 네가 어째 사울아 사울아 직접 찾아오셨어. 네가 어찌하여서 나를 박해하느냐? 그리고 난 이후에 사명을 주셨잖아요. 9장 15절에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임금들 앞에 세워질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자, 오늘 이 서론의 말씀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묵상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에요. 정말로 사랑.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에요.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어떻게 피해갖고 범죄하고 도망갔을지라도 하나님은 찾아가서 부르셔서 뭘 회복하셔? 복음을 회복하고 언약을 회복해서 사명을 주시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 사람을 살인하고 도망가는 가인일지라도 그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EBS 요원의 가장 기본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그 하나님의 속성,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본론 1번을 보겠습니다. 자, 정말로 우리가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보면서 이 질문들을 제가 쭉 하면서 뭘 깨달냐면 너무 감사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너무 크고 그래서 너무나 진짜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쳐요. 그래서 이 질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막 누르려고 질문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지, 내가 받은 축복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내게 임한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건지 한번 다시 한번 깨닫고 구원의 감사와 감격과 내게 온 이 엄청난 축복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고린도전서 정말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우리의 체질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중심의 체질인가? 정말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 생명을 소유한 자인가? 우리 여기에 대한 확신은 우리 다 넘치잖아요. 자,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보면 성령이 아니면 하나님을 주라 시인할 수도 없고 아버지라고 시인할 수도 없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를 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정말로 나는 참 생명을 소유하고 나는 정말로 내 안에 구원의 확신이 넘치는가 이렇게 묵상해보, 아, 정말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내사 내가 범죄한 그 자리에 하나님을 떠나서 육신의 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세상 것에 취해 있을 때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잖아요. 우리 이름을 부르면서 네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그리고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시고 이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얼마나 이것이 감사한지. 에베소서 2장 8절 10절에 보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내게 난 것이 아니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 내가 선을 행해서 뭔가 행해서 난 것이 아니라 일방적인 누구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은혜를 주시고 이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감사하죠. 자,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3절에 보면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그리스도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이 아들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정말로 내 안에 있는 영적인 문제는 해결되었는가 우리 한번 질문하면서, 자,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바울은 대전도자 바울도 가시가 있었잖아요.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이 영적인 문제, 정말로 내 안에 내가 이 나만 아는 이 고질적인 영적인 문제, 우리 가정과 가문에 있는 영적인 문제, 정말로 내가 여기에 대한 이것이 해결되었는가? 해결이란 것은 내가 거기에 대한 뭘 얻어요? 답을 얻고 그거를 뛰어넘기도 하고 답을 얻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해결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문제 자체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내가 이 문제를 주셨구나. 아, 그래서 내가 이것은 뛰어넘고 가야 할 문제구나. 내가 이것은 평생 기도해야 할 제목이구나. 그리고 이 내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정확하고 명확한 답을 얻는 것이죠. 그러면 결국 우리는 뭐가 되냐면 구원의 감사와 감격이 넘치는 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영적인 문제가 있고 우리 가정과 가문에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어도, 그러나 내가 거기서 답을 얻고 나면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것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내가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주님 앞에 들어갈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나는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하구나. 그럼 이게 질문하다 보면 우리가 뭐예요? 감사와 받은 축복이 깨달아지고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6장 18절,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17절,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정말로 나는 진짜 기도가 되어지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한번, 난 정말로 기도가 되어지는가? 근데 기도가 되어진단 말이에요. 새벽에도 일어나시고 생각나면 기도가 되어지고 무시로 기도가 되어지고 문제 있으면 언약 잡고 주님 앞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니까 생각하니까 뭐요? 아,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내가 주님 바라보는 것도 은혜구나. 그러면 뭐 하게 돼요? 감사하게 되고 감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뭐가 회복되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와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 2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본론 두 번째입니다. 정말로 나는 전도 팀워크가 되고 있는가? 자, 우리는 아산 임마누엘의 공동체입니다. 파라 공동체입니다. 우리 공동체. 자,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4절에 보면, 자, 120명, 초대교회 120명들이 생명을 걸고 모인 제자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뭐죠? 팀워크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니 보내는 선교사, 이것도 뭐예요? 아산 임마누엘 공동체 팀워크예요. 이 팀이 오늘 새벽에 축구했잖아요. 새벽에 축구 보셨죠? 새벽에 축구했어요. 졌어요. <laughs> 그렇지만 새벽에 축구했어요. 근데 이게 팀워크예요. 누구 하나도 함께 그 공동체 안에서 나만 잘났다고 드리블 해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팀워크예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한 뭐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이 공동체 모든 지체들이 여러 지체 있는데 결국은 뭐예요? 하나로 뭉쳐져서 가는 것이 바로 팀워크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8절에 보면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그랬어요. 4절에 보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자, 그들이 그랬어요. 팀워크, 공동체이죠. 자, 로마서 16장 21절에서 21절에도 보면 바울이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세계 선교할 수 있었던 것은 로마서 16장에 이러한 제자들이가 팀워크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6장 1절에 보면 나의 보호자 뵈뵈로부터 쭉 시작해서 제가 오늘은 한 명 한 명을 다 찾아봤어요. 그 이름을 적어봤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팀들이 원팀이 있었기 때문에 세계복음화 바울의 세계 선교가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 모여진 이것이 다 기관이 모든 지체가 다른 것 같지만 결국은 뭐요? 원팀이고 하나로 뭉쳐지는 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하면서 우리가 아, 그렇구나, 교회가 너무나 정말로 이렇게 교회가 소중하구나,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중요하구나, 그래서 이 기관 기관 이 지체들이 다 모여서 이 공동체가 굴러가게 하는구나, 너무 감사하구나, 아, 그렇구나, 정말로 이건 누군가가 이렇게 차량을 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데 너무 감사하구나, 복음 전하는 담임 목사님 계셔서 너무나 감사하구나, 구역에 구역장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구나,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구나. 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가 이것을 말씀을 묵상하면요, 진짜 뭐가 회복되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되어지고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아산 임마누엘이 공동체가 너무나 소중하고 한 분 한 분이 너무나 소중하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하고 헌신한 저분 한 분 한 분들이 너무나 귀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로 되어서 팀워크가 돼서 이 교회 공동체 자체가 교회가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또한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세계 선교하고 싶어도 보내고 싶어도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가 없으면 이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보내심을 받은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가 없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이 모든 것이 이 하나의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고 팀워크 한 팀을 만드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본론 3번입니다. 나는 정말로 복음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을 우리가 해봅니다. 그러면 자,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21절에 보면 복음을 위해서 사는 가장 모델이 전도자 바울이잖아요. 그래서 21절에 보면 정말 이런 답을 갖고 있었어요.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오직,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예요. 정말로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살고 있는가 우리가 질문했을 때 답이 가장 명쾌하게 답을 주는 것이 빌립보서 바울이었어요. 자, 두 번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5절 말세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고, 자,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뭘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뭐든지 자랑하기를 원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자, 우리는 뭘 날마다 선택하고 사는 것인가? 날마다. 근데 우리가 이걸 묵상하며 부족한 것도 많고 연약한 것도 많은데 정말로 우리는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자이구나. 이전에는 복음 모르기 전에 뭘 사랑했어요? 세상을 사랑했고 돈을 사랑했고 그리고 나를 지독하게 사랑했고 그리고 늘 자랑하며 있는 거 자랑하고 뭐 만들어서라도 자랑하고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 우리는 굉장히 교만했고 그리고 늘 비방하기를 좋아했고 그리고 알게 모르게 부모의 말을 거역하고 그리고 알게 모르게 감사하지도 하나님도 모를 뿐만 아니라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한 삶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는 삶, 그렇게 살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자가 된 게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렇게 살았던 우리인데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돈보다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고, 그렇죠? 자, 그리고 어떤 것도 모든 일에 우리는 감사하며 늘 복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복음 때문에 은혜로 사는 자가 되었으니, 살 수밖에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는 이 EBS 요원의 자격 가운데 첫 번째 출번의 구원의 감사와 감격인데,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다 보니까 정말로 감사한 게 너무 많죠. 감사한 게 정말로 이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크고, 감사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8절에 보면 실수한 베드로를 찾아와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랬어요. 정말로 나는 후대에 얼마만큼 관심이 있고 얼마나 후대에 가슴을 품고 기도하는가. 자, 그랬을 때 우리 정말로 인생을 내 모든 삶을 접고 본격적으로 4세대 선교사를 키워야 되겠다 하고 서밋스쿨에 있는 교사님들은 특혜를 받은 거죠. 특혜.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진짜 우리는 정말로 후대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고 오직 우리가 다음 세대 4세대 선교사를 가슴에 품고 살아갈 수 있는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정말로 이 다음 세대 렘넌트에게 우리 모든 관심이 거기가 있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허리띠를 졸라매서 Remnant 사역을 돕고 하니까 이것이 누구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그렇게 살지 않았던 우리인데, 그러니까 그것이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자, 그리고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정말로 우리가 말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내가 정말로 무장하고 있는가 묵상해보면, 질문해보면 또 이것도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전신갑주를 입을 수밖에 없는 환경 가운데로 몰고 가시잖아요. 끊임없이 우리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면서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이 끊임없이 파도같이 밀려오잖아요. 이거 끝나면 이제 끝난 것 같고 또 그 다음 파도가 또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끝나면 다음 문제, 다음, 다음, 다음 끝없이 뛰어넘고 끝없이 이거 뛰어넘으면 그 다음, 그 다음 장애물 경계와 같아요. 이 신앙생활이. 이거 넘고 또 넘고 그 다음에 또 넘고 그 다음에 또 넘고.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할 수밖에 없어요? 말씀의 전신갑주를 무장할 수밖에 없어요. 긴장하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면 말씀 무장도 필요 없잖아요. 근데 우리 이곳에 있는 우리 아산이마을 공동체 모두는 다 말씀을 무장할 수밖에 없는 삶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말씀을 전신갑주를 입고 무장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시고 문제를 주시고 사건을 주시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너무나 뭐죠? 감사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보면 이렇게 하나도 감사하지 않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우리에게는 감사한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오늘 짧게 끝내고 찬양하고 우리 집중적으로 우리가 이 밤은 기도하는 밤이에요. 목사님 가시면서 나를 위해서, 바울이 그랬잖아요. 바울이 선교지에 갈 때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라.
나를 내 입을 담대히 벌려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해줘라. 항상 바울이 부탁한 것은요, 기도를 부탁했어요. 그래서 목사님도 이게 단기 선교다가 있으면서 간절히 부탁한 게 뭐냐면 기도를 부탁해요. 나를 위해서 비상 집중 기도를 해줘요. 유럽 땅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고 강한 자가 결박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선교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을 딱 잡고 배방에서도 오시고 예산에도 오시고 막 이렇게 오셔서 이 기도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짧게 끝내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결론입니다. 자, 우리 결론, 우리 성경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자, 사도행전 20장 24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결론인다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의 고백이에요. 23절에 보니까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그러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의 신앙 고백이에요. 어떤 환난이나 결박이 나를 기다린다 할지라도 나는 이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에 위해서는 죽어도 좋다는 거죠. 순교를 각오한 전도자의 고백이죠. 자, 우리 빌립보서 1장 21절도 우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1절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바울의 항상 고백이에요. 바울은 항상 죽음을 초월한 사람이에요. 항상 복음을 전하다 언제 어느 날 순교당할지 모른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항상 바울은 항상 죽으나 사나 죽으나 오늘 말거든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복음의 유익을 위해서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신앙 고백이고 오늘 우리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큰 축복을 주셨어요. 이 질문을 집에 가셔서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성경 찾아보시면 뭐가 회복됐냐면, 아, 정말 내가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구나. 정말로 나는 감사하구나. 이 큰 은혜를 내가 입었구나. 감사와 감격이 회복되어지고 더 감사와 감격으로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전도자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참으로 부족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영세전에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을 떠나서 흑암 가운데 있을 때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고, 그리고 창세기 3장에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신 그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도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묵상하며 더욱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과 같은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